짠! 여러분, 이게 바로 좀 전에 영상에서 찰리를 업고 다닌 그 가방인데요. 제가 사실 굉장히 갖고 싶었던 강아지 백팩이에요. 저희 찰리처럼 십 키로그램 이상의 중형견이나 대형견을 키우시는 견주분들이라면 아마 한 번쯤 이렇게 강아지, 작은 강아지들 이렇게 슬링백에 넣어가지고 이렇게 막 데리고 다니는 거 부러우셨던 적 다들 한 번쯤은 있으실 거예요. 저도 그랬는데, 어, 그래서 찰리를 이렇게 넣고 다닐 수 있는 가방 없을까 제가 되게 찾아다녔었거든요. 근데 대부분 십 키로그램 이하밖에 없더라고요. 그러던 중에 바로 이 어부바 가방을 찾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 백팩을 갖고 싶었던 이유는요, 찰리랑 산책 다닐 때 자주는 아니지만 가끔씩 이, 이렇게 가방이 필요할 때가 있어요. 언제냐면 우리, 우리 또 예민, 예민, 예민의 끝판왕 저희 찰리 같은 경우에는 낯선 사람 굉장히 경계하고, 그리고 오토바이 소리 굉장히 민감하거든요. 그래서 산책로까지 가는 길이 조금 힘들 때가 있어요. 산책은 웬만하면 사람 없고 한적한 곳에서 하는데 거기까지 가기까지가 좀 힘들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산책 가는 길은 가방에 넣고 안정적으로 가서 목적지에 도착했을 때 내려주는 거죠. 그렇게 하고 싶은 마음이 한번 있었고, 그리고 저희 강아지 다리 걱정이 돼가지고 가는 길에 계단이 엄청 많은 길을 만나면 제가 이 무거운 애를 들고 들쳐안고 <laughs> 내려갔었거든요. 내리막 계단은 그렇게 다리에 썩 좋진 않잖아요. 그래서 노파심에 미리 예방하는 차원에서 이렇게 찰리를 안고 내려갔었거든요. 그럴 때 가방에 쏙 넣고 내려가면 너무 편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어부바 가방이 있으면요, 가방에 쏙 넣고 같이 자전거도 탈 수 있고, 또 저는 아니지만 오토바이 타시는 분들은 이렇게 메고 오토바이 타시는 분들도 있, 있더라고요. 어, 그것도 너무 재밌을 것 같고, 그리고 등산 다닐 때도 한결 수월할 것 같고, 이 가방으로 인해서 같이 할 수 있는 일이 훨씬 많이 생기는 것 같은 그런 가방이에요. 아, 쇼핑몰, 쇼핑몰 갈 때도 이렇게 개모차 끄는 거 대신에 가방에 쏙 넣고 다니면 훨씬 편하겠죠. 그럼 일단 가방을 좀 보여드릴게요. 어, 이렇게 생긴 백팩인데요. 일단 굉장히 튼튼해요. 어, 색깔은 굉장히 러블리 러블리한데, 어, 내구성이 굉장히 튼튼하고 좋아 보이고요.
여기는 이렇게 이런 패치 같은 걸로 꾸미는 부분이고, 요 버클을 열어보면 이 안에 이제 강아지가 들어가서 앉는 부분인데요. 요렇게 아까 맨 거 생각나시죠? 발을 요 앞으로 요렇게 빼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저한테 업혔을 때 발을 요렇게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강아지가 이렇게 쏙 들어가서 앉으면 한 번 더 요걸 이렇게 잠궈서 허리를 한 번 더 받쳐주는 그런 형식이고요. 가방 안에서 강아지는 이렇게 앉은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혹시나 다리에 안 좋지는 않을까 하고 저도 사실 고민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슬개골 탈구가 있는 경우가 아니라면 어, 이것 때문에 다리가 안 좋아지지는 않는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쏙 넣고 백팩 매듯이 이렇게 매고 이 가슴 부분 그리고 허리 부분에 버클 채우는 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이렇게 채워서 조이고 이 허리 부분도 이렇게 조인다, 그냥 채운 다음에 조여주는 거죠. 이렇게 하고 가면은 어, 무게가 꽤 많이 분산이 돼가지고 이렇게 딱 조여서 매면은 생각보다 무겁지 않아요. 물론 처음에는 찰리가 약간 한쪽으로 기울어져서 힘을 주는 바람에 조금 무겁게 느껴지기는 했어요. 그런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괜찮았다는 거. 네. 이 가방 자체는 일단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요. 이 가방을 처음부터 강아지들이 바로 좋아하거나 이렇게 바로 들어가거나 하지는 않거든요. 물론 그런 강아지들도 있겠지만 특히나 이렇게 좀 중형견 이상 아이들은 이렇게 안기거나 업히거나 하는 경험이 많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 되게 어색해하고 좀 겁내하는 경우가 많아요. 저희 찰리도 그랬기 때문에 처음에 좀 가방에 익숙해지는 시간이 필요했어요. 일단은 가방에 좀 좋은 기억을 <laughs> 심어주기 위해서 간식으로 많이 그냥 가방과 친해지는 연습을 했고요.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발도 좀 올리게 하고 그 위에 올라가서 앉게 하고 엎드리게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조금씩 친해지게 연습을 했던 것 같아요. 워낙에 우리 찰리 군께서는 너무나 조심조심 예민 예민 하다 보니 지금도 조금 이렇게 그렇게 막 이렇게 막 덥석 올라타고 그러지는 않아요. <laughs> 그런데 네, 앞으로 좀 꾸준히 연습을 하면서 네, 익숙해지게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가방을 처음에 친해지게 할 때 강아지를 넣고 앞으로 먼저 안아서 요렇게 좀 이렇게 서로의 심장 소리를 들으면서 요렇게 안정감을 느끼게끔 요렇게 먼저 연습을 하라고 나와 있는데요. 저희 찰리는 해보니까 이렇게 앞으로 안기면 얼굴이 바로 여기에 오잖아요. 그래서 어, 너무 싫어하더라고요. <laughs> 굉장히 부담스러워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짧게 하고 마쳤고 그냥 바로 뒤로 매서 네, 가는 연습을 바로 들어갔습니다. 어부바 가방의 총평을 하자면요. 일단 찰리같이 큰 아이, 뭐 대형견에 비하면 크다고도 할 수 없지만 어쨌든 십 킬로그램 이상의 강아지를 업고 다닐 수 있다는 거 하나만으로도 저는 충분히 가치가 있고 너무 좋은 가방이라고 생각하고요. 찰리가 십일 킬로그램 정도 돼요. 그런데 이렇게 들어서 안으면 정말 한, 한 십일 초 정도 안을 수 있거든요. <laughs> 팔이 정, 부들부들 떨리고 점점점 이렇게 줄줄 내려가요. 그래서 좀 안아서 이동해야 된다거나 업고 어딘가를 이렇게 가야 될 때 좀 안정적으로 갈 수 있다는 거. 사실 이렇게 팔로 안고 이렇게 가면 사실 그게 더 위험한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찰리를 처음 가방에 넣고 처음 나갔을 때의 반응도 생각보다 나쁘지 않았어요. 그래서 앞으로 좀 더 익숙해지면 잘 안정적으로 가방에 들어있을 것 같거든요. 한 가지 주의사항이 있는데요. 강아지는 생각보다 빨리 적응을 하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좀 힘들었어요. <laughs> 매는 사람이 체력을 좀 더 길러야 된다라는 게 주의사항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참고로 찰리 가방 사이즈는 라지고요. 엑스라지 사이즈가 하나 더 있어요. 그래서 찰리보다 큰 아이도 맞는 사이즈가 있거든요. 그래서 사이즈표를 한번 참고해 보시고 우리 강아지도 멜 수 있는 가방인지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사실 너무 갖고 싶었던 가방이라서 사심이 가득 담긴 리뷰를 찍은 것 같은데요. 어, 이 가방 구입하고 싶으신 분들 계시다면 저의 리뷰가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